박정영의 코칭살롱.
너에게 질문을 던진다.
행복한 삶으로의 변화와 성장을 돕는 따뜻한 봄, 새로운 봄, 여러분의 봄코치 이재경입니다.
전 국민 1인 1코치 프로젝트 코칭살롱의 마담, 영원히 영할 것 같은 영코치 박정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코치님. 예, 저희 벌써 6월이에요.
세월이 너무 빠르죠?
<laughs> 올해도 벌써 반이 지나갔습니다.
<laughs> 네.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네, 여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요즘 봄이 너무 짧고요. 점점 여름이랑 겨울이 길어지는 것 같아요.
사계절이 사라지는 것 같아서 조금 슬프기도 해요.
아, 저 봄 코치인데 <laughs> 봄이 짧아져서 너무 슬퍼요. <laughs> 네?
봄코치님, 봄을? 아니요, 봄을 지켜주세요. <laughs>
이름을 바꿔야 되나 생각했는데 그게 더 좋겠네요. 네.
네, 봄을 지키는, 우리나라의 봄을 지키는 봄코치님이십니다.
네, 그래야겠네요, 정말. 네, 이게 사계절이 없으면 사람이 낙이 없어진다 그러더라고요.
아우, 정말 중요해요.
그럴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올해 반이 지나갔지만 팟캐스트도 벌써 3월에 시작해가지고 3개월 한 계절이 지나갔습니다. 네.
그만큼 우리가 뭔가를 지속적으로 했다는 거네요.
네, 그래. 너무 걱정도 많이 하고 기대도 많이 하면서 시작을 했는데 어쨌든 네, 두 번째 테마를 저희가 오늘 드디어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첫 번째 테마에 이어서 6월부터는 두 번째 테마로 새롭게 찾아왔는데요. 소개해 주시죠.
이번 테마는요, 바로 소통입니다.
아, 소통. 네, 통하였느냐? <laughs> 네, 왜 소통일까요?
봄코치님.
네.
봄코치님은 소통을 잘하고 계신가요?
네. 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지만 자신은 없네요. <laughs>
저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어떤 땐 잘 되는 것 같고, 또 어떤 땐 잘 안 되는 것 같고.
아, 맞아요. 또 어떤 사람하고는 또 잘 되는 것 같고 또 어떤 사람하고는 또 잘 안 되고.
예. 우리 코치들은 사람들을 참 많이 만나요.
네.
그래서 그분들이 가지고 온 문제들을 같이 들여다보면 대부분 소통의 이슈로 귀결되는 경우들이 무척 많거든요.
그쵸.
예, 어떠세요, 봄코치님은?
제 고객들도 대부분 그렇고요. 꼭 코칭 이슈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많은 이슈들 중에 대부분이 사실은 이런 관계와 소통에서 비롯되는 것 같다는 생각 많이 들어요.
예, 그 이유는 인간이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맞아요. 혼자 살면, <laughs> 혼자 살 수 있으면 사실 고민할 필요도 없는 문제인데, 그쵸?
왜냐면 나 혼자 있으면 굳이 내가 누구랑 소통이 돼, 소통을 잘해야 돼? 소통이 잘 되고 있어? 이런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쵸.
나와 누군가와 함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소통이 이슈가 되는 거고.
문제는 혼자 살 수 없다는 거죠.
그죠? 예, 인간은 혼자 살 수 없다는 거고.
네.
또 우리가 사실 1인 1코치, 캠페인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 이유는 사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더 행복해지기를 원하는 거고 그 행복에 사실은 이 소통이 차지하는 것들이 무척 큰 포션인 거죠.
그러게요. 그렇게 소통이 잘 돼서 연애를 해서 결혼을 했는데, <laughs> 나는 그렇게 사랑하는 남편과 소통을 잘하고 있다. 이런 분 사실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예.
사랑하는 내 자식과 나는 소통을 너무 잘해요.
그죠.
없잖아요, 사실.
그죠. 내 속으로 낫지만.
속을 모르겠어.
그죠?
<laughs>
예, 그런 얘기도 되게 많이 하고 또 우리 교육도 많이 가면 기업에서도 또 많은 얘기 하잖아요.
네. 네, 직장, 기업에서. <laughs> 맞아요. 우리의 기업에 계신 모든 팀장님들과는 소통이 안 돼요. <laughs> 말씀만 들어보면.
네. 또 저 팀장님들 교육하면 아, 이런 교육 우리 임원분들은 교육 안 받으세요. 아, 임원들이랑 소통하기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요.
다들 그죠? 예, 그 누군가와 소통하기가 힘든 거죠.
어려워하시죠. 네. 이렇게 소통이 이슈가 되고 중요하다는 거 알고 있는데 우리는 왜 이렇게 근데 소통을 못하는 걸까요?
봄코치님은 소통이 잘 되는 게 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잘 안 되는 게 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하세요?
잘 되면 좋겠지만 <laughs> 안 되고 있는 케이스들이 훨씬 더 많이 보이기 때문에 네, 안 되는 게 자연스럽다?
네. 딩동댕?
아, 맞췄어요.
네.
<laughs>
저희가 교육을 할 때 소통의 오류는 디폴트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기본이 다 깔고 들어가는 거다.
네, 깔고 들어가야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그 이유는 <laughs> 인간이기 때문에 그래요.
저도요.
아, 그럼요.
<laughs> 네.
저도 그렇고, 이 세상에 존재하는 거의 모든 사람이 사실은 소통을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네. 이유가 뭘까요?
딱 잠에서 깨어나서 눈을 딱 뜨는 순간 봄코치님은 뭘 보세요?
상대방? <laughs> 자고 있는 남편?
네.
<laughs> 환경? 네, 이런 거죠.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눈을 뜨는 순간 우리는 자기 자신을 못 본다는 거예요. 항상 그 누군가를 보거나 주변 환경을 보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딱 발생됐을 때 그 순간에 나는 어떤 사람과의 관계였으면 그 사람을 보게 되어 있고, 그리고 그 때의 환경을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문제의 원인을 내가 아닌 다른 사람 혹은 주변 환경에서 찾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런 현상을 고급진 단어로 뭐라고 그런지 아세요?
고급진 단어라고 하니까 뭔가 굉장히 대단한 심리학 용어가 <laughs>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뭔가요?
그쵸. 내로남불.
<laughs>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네.
네.
그래서 요새 최근에 정치인들한테 내로남불의 내로남불이 심하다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그러니까요. 네.
그들이 정치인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모든 인간은 내로남불이라는 거죠. 예, 이거를 그 전문 용어로는 귀인 이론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귀인 이론, 그 원인을 찾는 걸 다른 데서 찾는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사실 우리가 뭐 이론이라 그러면 되게 아, 우리 삶이랑 떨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런 이론은 사실은 인간의 이런 현상을 기초로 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 일상 삶과 되게 밀착형인 거죠.
네, 맞아요.
그래서 주변에서 한번 보거나 그냥 나의 일상을 봤을 때 사실은 뭔가 원인이 있을 때 아, 내가 잘못했어.
네.
이렇게 생각하기는 참 어렵잖아요.
나는 그냥 최선을 다했지만, 뭐, 조건이 이래서 환경이 이래서, 나 어쩔 수 없었어.
예, 예.
이런 거죠. 근데 상대방이 잘못하면,
그죠? 너는 원래 네 꼬라지가 그래서 그래. <laughs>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아, 맞아요. 아, 그럼 그렇지. 네가 뭐, 그쵸.
음. 네. 그래서 이런 그 귀인 이론을 되게 재밌게 또, 그 케이스를 가지고 풀어냈던 책이 상자 안에 있는 사람, 상자 밖에 있는 사람이었어요.
음, 네. 네. 굉장히 유명한 책이죠.
네.
예.
여기서는 이 귀인 이론을 자기기만이라고 했어요.
네.
자기를 속이는 거. 예.
아,
그러니까 문제의 원인이 나한테 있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원인을 항상 어디서 찾냐면 다른 사람에서 찾는 거죠.
네. 음, 음, 음.
이걸 자기 기만이라고 했어요.
갑자기, <laughs> 나는 어떻게 하고 있지? 생각하게 되네요. 네. 근데 한편으로는 저 좀 위안이 되기도 해요. <laughs> 못하는 게 당연한 거라고 하니까. <laughs> 네, 사람이니까.
그쵸. <laughs> 네.
근데 그렇다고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혼자 살 순 없는데, 소통을 어쨌든 하면서 살아야 되잖아요.
음. 음.
네. 근데 점점 더 소통이 잘 안 되고, 심지어는 불통의 시대다 이러면서 대통령도 사실 <laughs> 소통이 안 돼서 바뀌고 그러잖아요.
예.
네, 왜 그럴까요?
네. 일단 뭐 저의 경우만 봐도 사실 너무 바빠요.
음,
너무 바쁘니까 물리적으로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시간적인 여유가 없으면 다 불통이다. 이건 아닌데, 그러면 그 시간에 나는 뭘 하고 있느냐? 혼자 있는 시간들이 되게 많아요. 뭔가 일을 하는데, 혼자서 뭔가를 고민하거나 뭔가를 만들어내거나, 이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나 혼자만의 세상을 살게 되는 거죠.
음. 요즘에 왜 1인 가구 얘기도 많이 나오고 혼밥, 뭐 혼술족, 네, 이런 얘기 많잖아요.
네. 네. 혼영도 있대요.
아, 혼자 영화 보기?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점점 혼자서 생활하는 시간이 많아지고요.
음,
그러다 보면 이게 본의 아니게 자신의 세상에서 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의 세상에서 산다는 거는 자신의 프레임 안에 갇힐 수 있는 가능성이 무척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밥이나 혼술 이런 거 자체가 나쁜 건 아니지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쵸?
아니죠. 그러니까
예.
소통을 하지 않고 혼자 있다 보면은 자신의 세상에 빠지게 되고 그런 것들을 나눔으로써 또 다른 사람의 시각 관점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그럴 기회가 점점 줄어드는 거죠.
맞아요.
요새는 또 핵가족이다 보니까 아이들도 하나인 경우들이 무척 많고요.
맞아요. 그쵸.
그리고 또 노는 방법도 요새는 게임이 있어서 맞아요.
혼자 하고.
혼자 하는, 그러니까 즉 혼자서 생활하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무척 많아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들조차도 그렇게 자기의 프레임 혼자 하는 시간들이 많아지니까 점점 <laughs> 이제 우리 세상이 자기만의 그 프레임에 갇히고 자기만의 프레임으로 보고 이걸 강요하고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저는 갑자기 그 단어가 떠올랐어요. 꼰대. <laughs> 요즘 그런 말 되게 많이 쓰잖아요.
네.
특히 젊은 꼰대 이런 얘기도 나오고 직장 가면 꼭 꼰대가 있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죠. 예, 우리 팀장님만 꼰대가 아니라 요새는 젊은 사람들도 꼰대의 성향을 보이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네. 제일 무서운 선배는 바로 1년 윗선배래잖아요. 네.
그죠. 그래서 우리 한번 어떤 사람이 꼰대인가, 혹시 내가 꼰대가 아닐까 한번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나는? 네. 한번 볼까요? 테스트 해볼까요? 네.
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봐요.
네, 꼰대의 자가진단 테스트를 준비해왔습니다.
예.
네.
예, 들으시는 여러분들도 한번 체크해보면서 들어보시죠.
<laughs> 네, 조금 떨리는데요. <laughs> 제가 먼저 읽을까요?
네.
네, 1번. 사람을 처음 만나면 나이부터 확인하고 어린 사람에게는 반말한다.
2번, 대체로 명령문으로 말하는 것을 좋아한다.
3번. 요즘 젊은 후배들은 근성이 부족하고 불만이 많은 건 사실이다.
4번, 내가 너만 했을 때 이랬어 라는 얘기를 자주 한다.
5번. 한때 내가 잘 나가던 사람이었다는 걸 알려주고 싶다.
6번, 자신의 인맥을 자꾸 얘기한다.
네, 7번. 나보다 늦게 출근하는 후배가 거슬린다.
8번, 낯선 방식으로 일하는 후배들을 제대로 가르쳐주고 싶다.
<laughs> 9번. 하나하나 업무를 지시하고 확인해야 직성이 풀린다.
10번, 나보다 열정적으로 근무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다.
<laughs> 네, 11번. 연애사 같은 사생활 이야기도 인생 선배로서 답을 제시해 줄 수 있다.
12번, 이거 거의 모든 사람일 것 같아요.
어.
나에게 인사하지 않으면 기분이 불쾌하다.
아, 네. <laughs> 저 막 머리에 떠오르는 막 선배들, 옛 직장 선배들, <laughs> 아니면 뭐, 아, 맞아, 맞아. 우리 팀에 이런 사람 있는데 막 이러시고 있을 것 같아요.
네.
몇 개 정도 되시는 것 같으세요?
아니, 뭘 그걸 물어보시고. <laughs> 네. 그래서 5개 이하이면은요, 네, 초기 꼰대래요.
아, 그래도 아직은.
네.
<laughs>
그 다음에 6개에서 9개가 되면은, 꼰대 경계주의보.
아, 조심해야겠네요. 네.
네. 10개 이상이면 뭔지 아세요?
뭔가요?
당신은 자숙 기간이 필요합니다.
노답, 답이 없어요.
<laughs> 자숙하시래요.
아, 재밌네요. 네. 아, 뜨끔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그래도 난 절대 아니야. 이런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네.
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재밌게 풀어봤는데 사실 이 인간이 아까 귀인 이론의 성향이 되게 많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은 본인이 신경 써서 이런 것들을 자각하지 않으면 사실 누구나 다 이런 성향을 가질 위험성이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게요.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타고난 사람의 본성이니까.
네.
네. 그래도 어쨌든 우리가 다 같이 살아야 되고 혼자만 이렇게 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소통을 잘 해야 될 텐데 어떻게 잘할 수 있을까요? 소통을 잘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많은 분들이 소통을 잘 해야 돼요. 잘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했을 때 대화 기술? 말을 예쁘게 잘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세요.
음,
그래서 말로, 이 지금 제가 하는 이 말로 소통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그쵸.
사실 소통은 막히지 않고 통한다라는 거예요.
사전적 정의가 그런가요?
그쵸? 예.
네, 저희 딕셔너리 <laughs> 좋습니다. 네, <laughs> 좋아합니다. 네. 막히지 아니하고 잘 통함, 뜻이 서로 통하여 오해가 없음. 네, 이게 소통인 거죠.
그쵸? 예.
네.
그러니까 서로 통한다는 거는 물론 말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쵸.
내가 누군가와 잘 통한다라는 게, 그죠?
눈빛만 봐도 막 알고.
눈빛만 봐도 막 이런 얘기 했잖아요.
<laughs> 이심전심 막.
네. 그러니까 말도 중요하지만 말 외에도 사실은 여러 가지가 필요한 거죠.
네, 그렇겠네요, 정말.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에 대해서 저희가 그래서 앞으로 나머지 시간 동안 소통을 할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이라는 이슈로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저희가 오늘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사실은 저희가 어떠한 에피소드를 가지고 갈 거냐 이렇게 처음부터 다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저희가 팟캐스트잖아요. 우리가 K본부, M본부, S본부에서 하는 거 아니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계속 저희의 에피소드를 얘기하면서 또 더 좋은 또 그 에피소드가 나오면 저희가 또 추가를 할 건데요.
네.
그런데 일단 저희가 스타팅 하려고 하는 거는 일단 말 그 이상을 뛰어넘어서 우리가 통하는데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 사실 감정도 되게 중요하고요.
그쵸.
그 안에 우리의 의도도 되게 중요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일 처음 한번 다뤄보려고 해요.
우리가 소통할 때 필요한 것들 너무 유용할 것 같아요. 예. 공감되고 재밌는 이야기들 많이 나올 것 같아서 기대도 많이 됩니다. 네. 소통과 관련해서 고민이나 사연 같은 거 <laughs> 받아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너무 좋죠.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살짝 여쭤봤어요. 녹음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친구들 모여있는 단체 톡방에다가 올렸더니 사연이 그냥 <laughs> 본물처럼 쏟아집니다. 우리 팀장님 얘기, 우리 선배님 얘기, 남편 얘기 막 활기를 띠더라고요.
네. 그래서 들으시는 분들도 사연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번 팟캐스트를 조금 더 삶 밀착형으로 <laughs> 진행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더 풍성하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팟캐스트 듣고 계시는 분들 중에 혹시 누군가와 소통이 잘 안 돼서 답답하거나 앞에서 꼰대 테스트 저희 했잖아요. <laughs> 근데 꼰대 같은 상사 선배 때문에 짜증나는 분들, 소통 잘하고 싶지만 잘 안 돼서 어려우신 분들 계시면 함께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SUPPORT support 골뱅이 citkorea.co.kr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더불어서 저희가 지난 회부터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코칭 뭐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도 잘 이렇게 모르시겠다라는 분들이 많으셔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팟캐스트에서 저희 영코치님께서 코칭을 직접 보여주시기로 했습니다. 우리나라 코칭 1세대이자 17년차 전문 코치 영코치님께 코칭을 한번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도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꼭 17년 차라서 <laughs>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laughs> 네, 많은 분들이 코칭 받는 것을 되게 어렵게 생각하세요.
약간 부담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처음에는.
네, 그래서 코칭 받는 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코칭을 받는다는 것은 참 특별한 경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자신에게 온전히 귀 기울여 주고요. 그래서 우리 봄코치님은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 한 번도 코칭 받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코칭 받은 사람은 없다.
안 받아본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그쵸. 네, 스토리 펀딩을 하면서 많이 느꼈어요.
어떤, 예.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아, 코칭이 뭐지? 그래서 좀 궁금하지만 선뜻 도전을 못 하셨다가 한번 받아보신 분들이 다시 또 받으시고 재결제해 주시고 이런 경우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 맛과 코칭의 파워를 경험하시면 그 묘미를 아실 수 있구나라는 거 정말 많이 느꼈거든요, 저는.
네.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소통과 관련된 이슈가 있으신 분들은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연도 좋고요. 코칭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누구나 환영입니다. 자, 오늘은 두 번째 테마를 시작하면서 소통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그래도요, 영코치님 명색이 그 팟캐스트 제목이 너에게 질문을 던진다잖아요.
네.
네, 그냥 가시면 아쉬우니까 오늘도 질문 하나 주고 가셔야죠.
네, 준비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기대됩니다. 자, 그러면 질문을 준비해 오신 이유 먼저 들어보죠.
네. 가장 소중한 사람이 지금 현재 같이 있는 사람인데요. 같이 있다가 보니까 우리는 자꾸 그 사람의 소중함을 잊게 돼요.
아, 맞아요. 원래 공기나 물처럼 없어지기 전에는 사실 모르죠.
그래서 소중한 사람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끔 하기 위해서 제가 이 질문을 준비했습니다.
아, 어떤 질문일지 기대가 됩니다. 심쿵 질문 들으시는 분들 일주일간 곱씹어 보시면서 잠시 멈춰서 생각해보는 시간 자기 자신에게 선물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오늘도 심쿵 질문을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정영의 코칭살롱 영코치가 여러분께 드리는 심쿵 질문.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과 통하고 있습니까?